요즘 안과 장비들은 이렇게 한 번에 여러 가지 검사들을 빠르게 할 수 있는 그런 최첨단 장비들이 있기 때문에 검사 시간이 굉장히 짧아요.
네. 네.
보통 뭐 한 시간 이내면 검사가 다 될 수 있고, 뭐 스마트라식 같은 경우는 십 분 이내에 수술할 수 있고, 어, 심지어 뭐 반차 내시고 아침에 오셔서 수술하고 오후에 안경 벗고 일하실 수 있는 정도?
오, 정말 짧네요. 와. 안녕하세요. 저번 편에서 안구 질환이나 여러 가지 것들을 다뤘었는데요. 이번 편에도 정말 궁금해하시는 질문들 많이 준비했습니다. 원장 선생님 잘 지내셨나요? 얼굴이 더 좋아지셨는데요. 요새 어떤 걸 하시길래 이렇게 얼굴이 더 좋아지셨을까요?
네. 네. 이제 아들과 요즘에 날씨가 너무 덥다 보니까 수영하니까 좋더라고요. 사실 뭐 이렇게 수영 헤엄을 열심히 치는 게 아니라 격투기 하거든요. 네.
수영을 하면서 격투기를 하신다고요?
그렇죠. 아들이 태권도도 하니까 여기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멍이 들었어요.
무슨 일인가요? <laughs>
네.
오, 어, 수영하면서 이렇게 되기 쉽지 않은데요.
발에 맞아가지고. 네. 네. <laughs> 네.
<laughs> 네, 이렇게 사이좋은 부자지간인 걸로 제가 지금 파악을 했고요.
아무튼 영광의 상처입니다. 네. 네. <laughs>
그럼 저희 오늘도 큐 앤 에이 해보러 갈까요?
네. 가시죠.
가시죠. 나이가 많으신 분들도 시력 교정술 가능할까요, 원장 선생님?
나이가 얼마면 많은 건가요, 요즘에는? <laughs>
어, 피디님 나이 얼마면 많은 건가요? 한 마흔 살 정도 되면은
뭐 마흔 살, 마흔 살 너무 젊은데 오십도 사실 나이가 많지는 않죠. 백 세 시대 반밖에 안 살았으니까.
네.
수술마다 좀 적절한 시기가 있고 많이 하는 시기가 있는데, 어, 노안이 오면 이제 안경을 벗으려고 시력 교정술을 했는데 멀리는 잘 보이는데 가까이가 안 보이는 일이 생길 수가 있어요.
네.
그럼 돋보기를 써야 되는데 시력 교정술을 하는 의미가 퇴색이 되겠죠.
네. 음.
그래서 그런 경우는 일반적으로는 그냥 안경을 쓰시거나 내가 도저히 안경 쓰는 게 불편하다, 나이가 이제 육십 대, 칠십 대 이렇게 되시는 분들, 요즘은 이제 백내장 수술을 하면서 시력 교정을 같이 할 수가 있거든요.
음. 어, 네.
심지어 노안도 같이 교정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예전보다는 좀 선택의 폭이 넓어졌다고 볼 수 있죠.
어, 정말요? 어, 안과 수술 이후에 커피를 많이 마시면 좀 눈에 이상이 생길 수도 있다고 하는데 이게 사실인가요?
네, 네. 커피는 사실 카페인이 많이 들어있는데요.
네.
너무 많이 드시면 사실 안압 상승도 유발될 수 있고, 논문에서 뭔가 커피를 마시지 말라 뭐 이런 건 없는데 어떤 의사들은 아예 먹지 말라고 하는 경우도 있는데, 뭐 저는 사실 꼭 뭐 안 되는 게 아니면 어 좀 어느 정도는 이렇게 풀어드리는데 그래도 너무 과량은 섭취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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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든지 과유불급이라는 얘기 해주신 거죠?
<laughs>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다음 질문입니다. 어, 제가 눈이 조금 안 좋은 편이어서 시력도 걱정되고요.
네.
뭐 여러 가지로 눈 건강 챙기고 싶어서 루테인 먹고 있는데요.
네. 네.
어, 이 루테인 말고 또 어떤 걸 먹으면 좋을까요?
루테인 그리고 지아잔틴, 요 두 가지, 그렇죠.
지아잔틴.
요 두 가지 성분이 보통은 황반변성 예방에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어요.
네, 황반변성, 요건 어떤 걸까요?
음, 음. 황반변성은 어, 삼 대 안과 실명 질환 중 하나인데, 그렇죠.
실명이요. 되게 위험한 질환이네요.
그렇죠. 카메라의 그 중심, 망막의 필름의 중심이 황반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그 부분이 망가지는 질환인데 갑자기 뭐 피가 나거나 붓거나 해서 어, 시력이 나오지 않게 되는 그런 병이에요.
네. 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예방해주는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서 사람들이 많이 드시고 계시고, 또 이제 건조증, 겨-, 가을철 되면은 이렇게 눈이 어, 어, 뻑뻑해지고 그러는데, 그런 데는 오메가쓰리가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네. 맞아요. 지아잔틴과 또 오메가도 같이 챙겨 먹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오메가쓰리. <laughs> 네.
오메가쓰리요.
그 등푸른 생선에 많은 그 오메가쓰리.
<laughs> 네, 오메가쓰리랑 지아잔틴도 챙겨 먹겠습니다.
<laughs> 네네.
네, 다음 질문입니다. 시력 교정술 하면 과연 얼마나 내 눈이 좋아질지 저 궁금한데요.
그러니까 안경을 써서 잘 보이는 만큼은 시력교정술을 하면 일반적으로 나올 수 있는 시력이다.
어, 안경 끼는 만큼은 가능하다고요?
그렇죠. 특별한 눈에 이상이 없는 분들은 일 점 영 이상을 보시거든요. 근데 어떤 분들은 안경을 써도 시력이 영 점 사, 영 점 오밖에 안 되는 약시인 분도 있거든요.
어, 아, 네.
그런 경우는 시력 교정술을 해도 그 정도까지밖에 안 될 수도 있어요. 물론 더 될 수도 있어요.
네, 약시인 경우는 시력 교정술을 해도 조금 어려울 수도 있겠네요.
예. 음. 그렇죠. 근데 요즘에는 시력 교정술이 발달하면서 만약에 부정난시라고 해서 각막이 이렇게 울퉁불퉁한 분들이 있거든요.
네네.
그런 분들은 안경이나 렌즈로 시력이, 어, 충분히 좋아질 수 없는데, 시력 교정술로는 그 이상을 볼 수 있는 경우도 있어요.
네.
그 울퉁불퉁한 것까지 다 가공을 해서 좀 더 좋은 시력을 끌어낼 수 있으니까 좋습니다.
어, 네.
그렇게 하시면.
요즘 안과들 보면 당일 검사를 하고 수술하는 코스가 있는데요. 어, 눈에 무리가 가거나 하진 않나요, 선생님?
네, 무리가 있으면 하지 않겠죠. 요즘 안과 장비들은 이렇게 한 번에 여러 가지 검사들을 빠르게 할 수 있는 그런 최첨단 장비들이 있기 때문에 검사 시간이 굉장히 짧아요.
네. 네.
보통 뭐 한 시간 이내면 검사가 다 될 수 있고, 뭐 스마트라식 같은 경우는 십 분 이내에 수술할 수 있고, 어, 심지어 뭐 반차 내시고 아침에 오셔서 수술하고 오후에 안경 벗고 일하실 수 있는 정도?
오, 정말 짧네요. 아, 와,
어, 그게 요즘엔 가능, 가능해졌죠. 네.
정말요. 너무 좋은데요.
<laughs> 하루 반차 정도 내고 진짜로 수술하고 다음날 일해도 아무 문제가 없는 거죠.
너무 좋은데요.
네, 이렇게 다양한 안과 질문에 관해서 큐 앤 에이를 원장 선생님과 진행했습니다. 오늘 어떠셨나요?
제가 드린 답변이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어요. 시청자 여러분들한테도 좀 도움이 되셨겠죠?
어... 네, 저는 너무 도움이 된 것 같은데요.
네. 네.
네, 많은 분들 되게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네.
오늘 촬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다음 시간도 기대해 주시고요. 안녕!
안녕!